바로 다음은 애국가는 생략하고 순국선열, 호국영령 및 순직 당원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1도 묵념. 박희선 여사님을 함께 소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도의원 소개가 있겠습니다. 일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박준 도의원, 이찬호 도의원, 박남영 도의원, 이재주 도의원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시의원 소개가 있겠습니다. 김경수 시의원, 박강우 시의원, 강창석 시의원, 이정희 시의원, 김영록 시의원, 성보빈 시의원 함께 소개드리겠습니다.
저 때문에 모인 것이 아니고 권성동 원내대표가 이렇게 온다 하니까 아마 이게 다 모이신 것 같아요. 그렇죠? 아니다 하길 바랬는데 왜 이러시지? 아무튼 감사합니다. 요즘 여러분 화가 많이 나시죠? 왜 화가 많이 납니까? 저도 참 짜증나고 화가 많이 납니다. 우리가 여기 말로 새가 빠지 선거운동 해가지고 정말 어렵게 대통령을 이렇게 당선시켜놨는데 이게 무슨 우리가 한번 기분도 느끼지 못하고, 어? 대통령을 대통령을 부르지 못하게 하는 이런 현실이 너무나 안타깝고 짜증나고 그렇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그동안 수고했던 부분이 아마 좋은 결실로 정말 살기 좋은 나라, 공정한 나라, 정의로운 나라, 원칙 있는 나라가 반드시 좀 될 거라 봅니다. 조금만 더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지난 5년 동안 소득주도 성장, 최저임금 이렇게 인상, 북한의 소머리, 소대가리 소리 들어도 아무 말 못하고, 개성공단 그 사무소를 폭파해도 아무 소리 못하고, 대한민국 국민이 바닷가에서 화염방사기로 이렇게 타 죽어도 아무 소리 못하고, 우리나라 대통령이, 우리 국민을 대표하는 대통령이 이래서 되겠느냐. 이래서 우리 국민들이 분노해서 정말 우리 당에 흔적도 없는 그런 윤석열이라는 사람을 모시고 와서 정말 이 정권을 바꾸어서 국민들이 살기 좋은 나라를 만들어야겠다는 것이 국민들이 윤석열이를 대통령이 만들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대한 것은, 우리 당원은 물론이요, 국민들이 기대한 것은 공정한 나라, 살기 좋은 나라, 정의로운 나라, 그냥 거짓말하고 파퓰리즘 정책을 통해서 50년 장기 집권을 하려고 맨날 국민들에게 속이고 340쪽이라는 빚을 내가지고 방탕하게 쓰면서 50년 장기 집권만 하면 된다는 그런 생각에 빠져있는 무능한 정부였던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도 제가 연금개혁 특위에 있습니다만은 연금이 어찌됐든 간에 문제가 있다고 누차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다수당이면서도 말 한마디 없다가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주장하는 게 뭡니까? 우리 국민연금개혁 하겠다. 노동개혁 없이는 대한민국 앞으로 정말 어려운 나라 될 거다. 노동개혁 하겠다. 교육개혁 하겠다. 전교조를 통해서 북침을 했니? 온갖 어린아이들에게도 이렇게 좌파 이념으로 점철되어 있는 이런 교육개혁, 노동개혁, 연금개혁 하겠다. 이 개혁하려고 그러면요, 이 개혁을 하면 저항세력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런데도 나라를 바로 세워야 된다는 그런 일념으로 대통령이 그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보십시오. 언론이 받쳐줍니까? 국회에서 다수당이 170석, 180석 갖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90건에 우리 대통령이 되고 나서 90건에 민생관리 법안을 냈는데 딱 3건 통과됐어요. 예산, 지금도 예산 통과 못하고 있습니다. 정말 대통령 됐는데 정말 빼앗긴 대로도 봄을 오는 거하고 그렇게 구가했던 사람들이 정말 이제 좋아지겠지 했는데 이 국회 권력이 안 바뀌었어요. 또한 언론도 환경이 안 바뀌었습니다. 대통령이 외국 가서 그렇게 노력하는데 뭐 조금 실수 있겠죠. 에? 그 말 한마디를 가지고 통째로 그냥 에? 그렇게 폄하하는 일부 언론들을 보고 참 통탄이 합니다. 이렇게 힘듭니다. 대통령이 그래도 여러분들 계시기 때문에 힘을 내고 하고 있는데 이렇듯 여러 가지 장애가 있는데 잘 넘겨날 겁니다.
복동자를 당시하면서는 아픔이 수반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상고의 고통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조금만 참으면 정말 희망찬 대한민국 저는 있을 거라고 봅니다. 하나하나 잘못된 거 고치지 않고 나중에 제가 구체적으로 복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만, 저는 정말 이 대통령, 우리 윤석열 대통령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 믿고 저는 전국을 뛰어다녔습니다. 전국의 보건복지에 관련된 유관기관들 지지선언을 유도해나기 위해서 광주, 전주, 강원, 대구, 울산 안 간 데가 없습니다. 그래도 제가 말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이 절박한 국민들의 마음을 저라도 뛰어야겠다 해서 저는 이렇게 뛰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대한민국 우리 국민의힘 국회의원 중에는 제가 최고 열심히 한 걸로 생각이 드는데 오늘 와서 보니까 제가 최고 열심히 한 생각인데 권성동이라는 사람이 더 열심히 했더라고요. 저도 참 씨앗빠지 한다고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권성동이 참 열심히 했더라고요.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저도 대통령하고 어제 보면 윤핵관이다, 친핵관이다, 뭐 부핵관이다 뭐 이러는데 그 핵관보다 더 중요한 게 실세 중에 실세 아닙니까? 저는 실세가 되려면 최소한도로 이게 친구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나 생각했는데 저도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 어디 갔는데 제가 친하지는 않습니다. 그 띠동갑으로 윤석열 대통령하고 제가 친구입니다. 알고 계시죠? 근데 친구 중에 오래된 친구를 이 경상도말로 뭐라 그럽니까? 예?
어떤 친구?
예, 맞습니다. 참 여성분인데 죄송합니다. 꼬치 친구 맞습니다. 예. 여기에 이제 꼬치 친구가 권성동이가 그 윤석열 대통령의 꼬치 친구예요. 예. 알고 계시죠, 여러분? 예. 그래서 정말 실세 중에 실세입니다. 예. 하여튼 오늘 우리 당원교육을 해서 참 기꺼이 여러 가지 바쁜 시간도 오늘도 1시간밖에 없어요. 50분까지 하고 또 딴 데로 가야 되는데 오늘 귀한 분 와서 우리 당원들에게 그동안 수고했다고 격려도 해주고 당원 교육이라는 그런 미명 아래 여러분 고생했다는 말씀 나누려고 지금 오신 것 같아요. 우리 존경하는 또 실세 중에 실세 윤한홍 의원 오시네요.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야, 대통령하고 꼬치 친구 이제 권성동 실세 있고요. 그 다음에 진짜 보이지 않는 실세입니다. 우리 윤한홍 의원, 예. 예, 화포구를 지역구, 해운구를 지역구로 두고 있는, 예, 윤한홍 의원입니다.
내용.
예. 다시 한번 크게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이제 저는 이제 실세 두 분이 왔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끄트머리에 제가 조금 여러분 인사드리는 걸 하고, 오늘 정말 오늘 날씨가 최고 춥다 그랬는데 정말 많은 분들, 예, 2층에도 많이 오셨네. 예, 정말 많은 분들 함께해서 정말 감사하고 나중에 나가실 때 제가 따뜻하게 맞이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다음 교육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강기윤.